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겸 보링컴퍼니 최고 경영자가 미국 호손에서 시작한 미래형 운송수단 하이퍼루프의 첫 번째 터널 굴착 공사가 LA에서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 터널은 미래의 운송수단이 최고 시속 1300km를 주행할 수 있는 하이퍼루프용 도로인데요. 서울에서 부산을 약 20분이면 주파할 수 있는 교통수단입니다. 보링컴퍼니는 트위터 계정에 종착역인 오리얼리 스테이션의 사진을 올렸는데 이 역 이름은 최근 사망한 스페이스X와 보링컴퍼니의 직원들을 위해 붙여졌습니다. 보링컴퍼니는 지난해 3.2km에 달하는 시험용 터널 굴착 공사를 시작한 후 터널을 완성함으로써 12월 10일 일반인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. 보링컴퍼니는 이 구역에서 추가 터널을 팔 계획이며 자사 주차장에서 터널로 차를 운송할 시험용 터널 건설도 승인을 받았습니다.